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할게요. 오늘은 영어 공부 760일째입니다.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9900 가위교재 281회가 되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자, 우리말을 꼼꼼하게 읽고 동사 부분을 찾아서 시제를 파악합니다. 그런 다음에 주어를 뭘로 할 것인지를 결정하고요. 그리고 나서 자신이 알고 있는 어법 지식을 동원해서 이렇게 영어 문장을 구성하면 되겠습니다. 이 빈칸을 꼼꼼하게 채워나가는 과정 속에서 콩글리시 영작을 피하고 원어민적인 사고로 원어민 수준의 올바르고 정확한 영어 문장을 만들 수 있도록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빈칸에가 철자가 주어져 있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주어진 철자가 있는 부분은 주어진 철자로 시작하는 단어 또는 끝나는 단어를 집어넣으면 됩니다. 이 단어들은 독약영문법 교재나 청개구리 영단어 3300 교재에서 우리가 이미 학습을 해서 알고 있는 단어들입니다. 또는 이 교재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9900 가위교재 앞페이지들에서 이미 학습을 해서 알고 있는 단어가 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알고 있는 단어들을 자꾸자꾸 머릿속에서 끄집어내서 써먹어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장치를 마련한 거고요. 온전하게 빈칸으로 남아있는 것들은 오늘 학습한 단어가 위주로 들어가게 됩니다. 어떤 경우는 어법과 관련이 되어 있다거나 아주 쉬운 단어가 들어갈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가볼게요. 1번. 당신이 노인들을 도와주는 것을 즐기고 사람들과 함께 일하는 것을 매우 좋아한다면 요양원 사회복지사가 되는 것은 보람있고 성취감을 주는 직업 선택이 될 수 있다. 그랬어요. 자, 뭐뭐 한다면 조건이죠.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이 나와 있고 주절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자, 일단 부사절부터 보면 동사 부분이 즐긴다, 좋아한다 이렇게 동사가 두 개가 나와 있네요. 접속사로 연결하면 되니까. 자, 앞에 있는 동사 부분부터 보면은 즐긴다 이 동사 부분이죠. 주어는 당신입니다. 당신이 즐긴다. 뭐를? 도와주는 것을. 누구를? 노인들을. 접속사 있고 또 동사가 좋아한다죠. 뭘 좋아해? 일하는 것을 좋아하죠. 사람들과 함께. 자, 이렇게 단어 배열을 하면 되겠죠. 매우는 부사구니까 적절한 곳에 배치를 하면 되겠고, 그런데 오늘 학습 표현 중에서 무엇을 매우 좋아하다 이런 표현도 있었어요. 이런 걸 떠올린다면 얼른 빈칸을 채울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주절에 가가지고 주절의 동사가 뭐뭐가 될 수 있다 이 부분이죠. 조동사 표현이 들어가 있고, 주어는 요양원 사회복지사가 되는 것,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하면 동명사, 투부정사 이런 거 이용할 수가 있죠.
이게 주어고 동사 부분이 될 수 있다. 뭐가 될 수 있다. 뭐가 될 수 있다? 보람있고 성취감을 주는 직업 선택. 직업 선택은 직업 선택인데 보람있고 성취감을 주는 그런 직업 선택 꾸며주는 이런 장치를 마련해서 꾸미면 되죠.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자, if 이거부터 나왔네요. 부사절부터. 주어가 당신이었죠. If you 즐긴다면 enjoy 뭐를 도와주는 것을 helping 뭘 도와줍니까? 노인들을. 여기다가 노인들 쓰면 될 텐데 old people 이렇게 쓸 수도 있겠지만 오늘 학습한 표현에 또 있어요. 노인들이란 표현. the 플러스 형용사 해가지고 복수 보통명사가 되는 경우 the elderly 이거 오늘 학습한 표현입니다. The elderly 나이 지긋한 사람들, 노인들 이런 표현. 접속사를 연결하고 동사가 또 나와야 되죠. 자, 여기 보니까 네자가 들어가 있고 working 일하는 것 이런 표현이죠. With people 사람들과 함께. 자, 남아있는 게 매우 좋아한다 이 표현이 남아있어요. 이 네자로 매우 좋아한다, 매우 좋아하다 이 표현이 들어가야 되겠네요. 이거 오늘 학습했어요. Have a passion for 이 표현, 무엇을 매우 좋아하다는 표현. Have a passion for working with people. 자, 주절 가지고 요양원 사회복지사가 되는 것, 이게 주어 부분이죠. 그래서 동명사로 becoming 되는 것. 그래서요. 뭐가 되는 것? 여기 can be 조동사 표현 나오고 동사 부분이니까 앞에가 다 주어 부분이에요. 여기가. 그러면 사회복지사, 요양원 사회복지사 이게 여기 나오면 되겠네요. 네자로 요양원 사회복지사 이렇게 나오면 되겠네요. 자, 요양원이라는 표현 오늘 학습한 표현이 있습니다. 두 자로 nursing home. 사회복지사도 두 자로 오늘 학습한 표현이 있어요. social worker 이렇게 nursing home social worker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Can be 자, 뭐가 될 수 있다? 보람있고 성취감을 주는 직업 선택. 자, career choice 이거 직업 선택이죠. 그랬으니까 꾸며주면 되겠어. 보람있고 성취감을 주는 직업 선택 이렇게 꾸미면 되니까 자, 여기 보람 있는 이 표현, 성취감을 주는 이 표현 쓰면 되겠네요. 둘 다 우리가 오늘 학습한 표현에 있었습니다. 그렇죠? 보람 있는 이 표현 rewarding 이거하고 그 다음에 and 성취감을 주는 이것도 오늘 학습한 표현이 있었죠. fulfilling 이거 적으면 되겠네요. 자, 적어보겠습니다. If you enjoy helping 자, 나이 든 사람들, 노인들, the elderly, E-L-D-E-R, L-Y 형용사죠 이거 elderly and 뭡니까 이게는 매우 좋아한다는 표현 have a passion Passion for working with people, becoming a 여기 뭡니까? 요양원, nursing home, N-U-R-S-I-N-G, nursing home 뭐죠? 여기 사회복지사, social worker, S-O-C-I-A-L, social worker can be a 여기 뭡니까? 보람 있는 rewarding, R-E-W-A-R-D, rewarding and 성취감을 주는 fulfilling, F-U-L-F-I-L-L-I-N-G, fulfilling career choice. 자, 이렇게 적어볼 수가 있겠네요. If you enjoy helping the elderly and have a passion for working with people, becoming a nursing home social worker can be a rewarding and fulfilling career choice. 2번 보겠습니다. 자, 2번입니다. 나머지 인간 시료들은 수집 시에 실험 대상자들로부터 허가나 동의가 구해진 목적 이외의 목적을 위해 사용돼서는 안 된다. 말이 복잡하네요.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나머지 인간 시료들은 수집 시에 실험 대상자들로부터 허가나 동의가 구해진 목적 이외의 목적을 위해 사용돼서는 안 된다. 그랬어요. 자, 동사 부분을 찾아라. 사용되어서는 안 된다. 이 부분이죠. 사용되어서는 안 된다. 뭐뭐 해야 한다. 이런 조동사 표현이 들어가 있죠. 사용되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사용되다니까 수동의 의미로 되어 있네요. 사용되어서는 안 된다. 이 부분 동사 부분. 자, 주어는 나머지 인간 시료들, 이게 주어져요. 주어죠. 나머지 인간 시료들은 사용되어서는 안 된다. 뭐를 위해? 전체가 다기죠. 수집 시에 실험 대상자들로부터 허가나 동의가 구해진 목적 이외의 목적, 요걸 위해서 어떤 목적이 있을 텐데 그 목적 이외의 목적을 위해 사용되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만들면 되죠. 자, 여기가 복잡한데 목적 이외의 목적. 어떤 목적? 동의가, 허가나 동의가 구해진 목적. 이렇게 하면 되죠. 허가나 동의가 구해진 목적, 그 목적 이외의 목적, 요걸 위해 사용돼서는 안 된다. 자, 누구한테 허가나 동의가 구해졌냐면 실험 대상자들로부터 구해진 거죠. 언제? 수집 시에. 이렇게 부사구를 적절한 곳에 배치를 하면 되겠네요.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The 여기 human 인간이죠. Should not be used. 여기 동사 부분 표현했어요. Should not be used. 사용되어서는 안 된다. 그러면 여기가 나머지 인간 시료들 이렇게 나와야 되죠. 그래서 나머지 인간 시료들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나머지의, 이거 오늘 학습한 표현이 있었죠. 우리가 이제 음식으로 따지면 남은 음식 이럴 때 leftover라고 하죠. 형용사로 썼죠. 여기서는 the leftover human. 자, 여기 시료란 단어가 들어가야 돼요. 시료.
표본 이러고 있었죠. 우리가 오늘 학습 표현이 있었습니다. Specimen 이거 specimen 복수로 쓸게요. Specimens should not be used. 자, 무엇을 위해서 그랬죠? 뭘 위해서? For purposes. 목적을 위해서 사용돼서는 안 된다. 근데 목적은 목적인데, 자, 어떤 목적이라고 했습니까? 허가나 동의가 구해진 목적 이외의 목적이죠. 자, 보면 purposes for which 관계대명사를 이용해 가지고 was가 있고 from 있죠. At the time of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뭐, 이것을 봤을 때, 자, 목적은 목적인데 뭐 이외의 목적 그랬죠. 뭐 뭐 이외의 목적 이외의 목적 이렇게 하면 되겠죠. 목적 이외의 목적. 목적은 목적인데 어떤 목적이다? 그 목적을 위해서 이 말이죠. 허가나 동의가 구해졌다. 수동태로 가야 되겠죠. 실험 대상자로부터 그러니까 from 썼고 여기 실험 대상자라는 단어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수집 시에 그랬으니까 at the time of 수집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되죠? 자, 여기 뭐뭐 외에 이 표현 있죠? Other than이란 표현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표현입니다. Other than. 자, 여기가 목적이란 말이 나와야 되죠. 목적 이외의 목적 이렇게 되니까 자, 여기 목적인데 O로 시작하는 단어를 쓰네요. 자, 이 purposes가 목적이죠. 이거를 그대로 받아서 쓴다고 한다면은 우리가 그 one 복수니까 복수로 그냥 ones 이렇게 받을 수가 있죠. The ones for which 허가나 동의 이렇게 해야 되죠. 그래서 허가 P로 시작한 단어 permission or 동의 C로 시작한 단어 동의 그렇습니다. Consent, consent가 구해지는 거니까 was 수동으로 구하다, 얻다, obtain 이거 있죠. Obtained from the 여기 뭡니까? 실험 대상자. 실험 대상자는 우리가 subject라고 하죠. 복수로 subjects 이렇게 쓰면 되겠죠. 수집 시의 표현 at the time of 수집 collection 이거 쓰면 되겠네요. 적어보겠습니다. The 여기 뭡니까? 자, 나머지의 표현 left over, left, left over human 시료 specimen S P S P E C I M E N specimen 이거 specimen 시료 표본 여기다 s를 붙여가지고 복수로 specimens should not be used for purposes 뭐뭐 외의 other than O T H E R other than The 여기 목적 purposes를 받아서 ones for which 여기 허가 permission P-E-R-M-I-S-S-I-O permission or 동의 consent C-O-N-S-E-N-T consent was 구해진, 얻어진 이 표현 obtain O-B-T-A-I-N 수동태로 만들어야죠. obtained from the 실험 대상자 subject S-U-B-J-E-C-T subjects 복수로 씁시다. At the time of 자, 수집 시에 collection C-O-L-L-E-C-T-I-O-N 이렇게 적을 수가 있겠네요. The leftover human specimens should not be used for purposes other than the ones for which permission or consent was obtained from the subjects at the time of collection. 3번 보겠습니다. 3번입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들이 우리의 행복으로 이어진다. 그랬어요. 자, 동사 부분이 뭐로 이어진다. 현재 시제죠. 뭐뭐로 이어지다. 이런 표현이 있죠. 우리가 알고 있죠. 그 표현 쓰면 되겠죠. 주어는 우리가 먹는 음식들, 이게 주어가 되겠네요. 음식들은 음식들인데 우리가 먹는 음식들 이렇게 꾸미는 장치를 마련해서 주어 부분을 만들어주면 되겠고, 얘가 이어져요. 뭘로? 우리의 행복으로. 간단하죠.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The foods, 음식이죠. 관계대명사를 써야 되는데 생략했어요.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할 수가 있으니까 we eat, 우리가 먹는 음식들 이렇게. The foods we eat, 얘가 이어진다. 뭐뭐로 이어지다라는 표현 알고 있죠? Lead to, lead to. 우리의 행복으로 our happiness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그런데 이 행복이란 표현, 오늘 학습한 표현을 써야 되겠죠? Well-being 이 표현, 행복, 안녕 이런 거. 자, 적어보겠습니다. The foods we eat 뭐뭐로 이어지다. Lead, L-E-A-D, lead to our well-being, W-E-L, well-being. 자, 이렇게 적을 수가 있겠네요. The foods we eat lead to our well-being. 4번 보겠습니다. 4번입니다. 식초는 과일이나 포도주와 같이 당분을 함유하는 물질을 발효시킴으로써 만들어지는 시큼한 액체이다. 자, 식초에 대해서 정의를 내려놨네요. 뭐뭐이다. 현재 시제죠. 시큼한 액체이다.
시큼한 액체 명사죠. 사실 동사가 안 보일 때는 비동사를 삽입한다. 주어는 식초죠. 식초는 시큼한 액체예요. 자, 어떤 액체냐면은 만들어지는 그런 시큼한 액체래요. 만들어지는. 자, 어떻게 만들어집니까? 발효시킴으로써. 발효시킴으로써. 뭐를? 물질을 발효시키는데, 물질은 물질인데 함유하는 물질이죠. 자, 뭘 함유한다? 당분을. 이렇게. 뭐뭐와 같이 이런 표현 쓰고 뒤에다가 과일, 포도주 이걸 갖다 붙이면 되죠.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Is 동사 나왔죠. 자, 그럼 여기는 식초라는 주어가 나오면 되겠죠. 식초, 이거 오늘 학습한 표현이죠. Vinegar is a, 뭐라겠습니까? 시큼한 액체라겠죠. 시큼한 액체, 관계대명사 that으로 설명해 줬으니까 시큼한 액체, 시큼한 s로 시작한 단어 sour, 액체 liquid 이거 알죠? That is made 만들어진 시큼한 액체 그랬죠. 자, 뭐 함으로써 그럴 때 by ing 그렇죠. 발효시킴으로써 하면 되겠네요. by. 자, 발효시키다라는 표현 오늘 학습한 표현에 있죠. Ferment, fermenting, by fermenting 뭐를? 물질이라 해서요. 자, that으로 관계대명사로 또 설명하고 있죠. 물질은 물질인데 어떤 물질? 함유하는 물질 그랬으니까. 어쨌든 여기는 물질이라는 표현, S로 시작한 단어로 물질. 그렇죠? Substance, substance that contain. 자, 물질, 이거 복수로 써야 되겠네요. Contain이라고 해서 복수동사 썼으니까 substances that contain. 자, 뭘 함유한다? 당분, 당분, sugar 알죠? 자, such as는 뭐뭐 같은 그랬으니까 과일이나 포도주 같이 fruit or wine. 자, 이렇게 되면 되죠. 자, 적어 보겠습니다. 자, 이게 식초 자리죠? Vinegar, V-I-N-E-G-A-R, Vinegar is a, 자, 시큼한 sour 액체 liquid L-I-Q-U-I-D liquid that is made by, 자, 발효시킴으로써 by fermenting, by fermenting, F-E-R-M-E-N-T, ferment, ing 써야 되죠. Fermenting 물질이죠. 여기 substance, S-U-B-S-T-A-N-C-E, 복수로 substances that contain 여기 당분, sugar, such as fruit or wine. 자, 이렇게 적으면 되죠. Vinegar is a sour liquid that is made by fermenting substances that contain sugar, such as fruit or wine.
자, 여기까지네요. Soon to be 영작왕 힌트 꼭 써먹어야 해요 하는 표현들을 다 써먹었습니다. 이 표현들 한 번만 더 살펴보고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 학습한 표현들이에요. Vinegar, 식초란 뜻이죠. Specimen, 시료, 샘플, 견본, 표본 이런 표현. Specimen. Leftover, 나머지의, 쓰다 남은 것의, 먹다 남은 것의, 팔다 남은 것의 이런 표현. 명사로 식사 후에 남은 음식을 leftover라고도 하고요. 자, 과거의 유물, 잔재 이런 것도 leftover죠. Rewarding 그러면은 보람 있는, 가치 있는, 득이 되는. 명사로 보상, 보상행위. Fulfilling 그러면 성취감을 주는, 충실한 느낌이 있는 이런 표현이고요. Ferment 또는 ferment 이렇게 발음하기도 하죠. Ferment 발효시키다, 발효되다. Well-being 행복, well-being 많이 썼죠. 한때 well-being 복지, 안녕 이런 뜻을 갖습니다. 자, 그 다음에 nursing home 양로원이죠. Social worker 사회복지사. The elderly 그러면 나이 든 사람들, 노인들을 얘기합니다. The 플러스 형용사, 복수 보통명사. Have a passion for 무엇을 매우 좋아하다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Now, this is all for today. Thank you for watching this video until the end. Please subscribe to this channel and hit the like button if you think this video is useful for you. Thank you so much. Have a nice day and see you again in the next video. Bye.